자, A는 멀쩡하고 B는 이렇게 미지수가 있는데 얘를 몇 대 몇으로? 3대 2로 내분이 아니라 뭐야? 외분하는 점이야. 그치? 그때 걔가 어디 위에 있다? X축에 있다는 얘기는 Y값이 뭐가 됐다는 얘기야? 0이 됐다는 얘기지. 그래서 아, 얘는 Y가 0이 됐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원래는 지금 이런 문제들은 니들 시험범위에서 어떻게 보면 빠질 수도 있는 거야. 왜냐면 뭐가 사라졌다고 그랬어? 외분이 지금 사라졌다고 그랬잖아. X축에 있다. 그 다음에 BA를 몇 대 몇으로? 3대 1로 외분하는 점은 또 어디 위에 있대? Y축 있대. 그럼 이때는 X가 뭐란 얘기야? 0이란 얘기란 말이야. 그럼 한 번씩 해보자고. 자, 1,5랑 우리가 외분 공식도 외웠지? A, B를 몇 대 몇으로? 3대 2로 외분이야. 우리 외분 공식도 외웠어. 자, 얘는 BA야. 그럼 반대로 써야 돼. A, B랑 1,5를 BA를 3대 몇으로? 1로 외분한다는 얘기야. 그럼 얘 먼저 해보면 얘는 3 빼기 얼마분의 2분의 크로스 3A 크로스 빼기 얼마? 2, 3 빼기 2분의 3 크로스 3B 빼기 2 크로스 10 이렇게 된단 말이야. 좌표가. 이게 뭐 PQ는 없네. 그 다음에 얘는 3 빼기 1분의 크로스 3 1은 3 마이너스 A 3 빼기 1분의 크로스 3 5 15 마이너스 B 이렇게 했는데 얘 처음 거 3대 2로 외분한 점이 어디 위에 있다고 했어? X축 위에 있어야 된다고 그랬어. 그럼 아, 이 Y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고 0이 돼야 되고 얘가 Y축 위에 있다고 했으니까 얘는 X값이 뭐가 돼야 되는 거야? 0이 돼야 되는 거야. 그럼 여기서 얘가 0이니까 얘가 0이 되니까 3B 빼기 10이 뭐 해야 되고 0이어야 되고 그래서 B는 3분의 얼마인 거고 10인 거고 여기서 얘가 0이니까 밑에 없어지고 3 빼기 A가 0이어야 되니까 A는 얼마인 거야? 3, 3분의 10. 그래서 뭐 구하래? 곱한 걸 구하니까 3 곱하기 3분의 10을 곱하면 답은 얼마다? 10이다. 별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외분이 사라져서 이제 이런 문제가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어.